자, 이제 마늘을 이렇게 수확을 지금 뭐 땅이, 땅이 물렁물렁 물렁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겨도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캔 쪽으로 마늘을 이렇게 잡아다니고, 자, 이렇게 뽑, 뽑혀 있으면은 요거를 마늘끼리 부딪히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장화를 신고, 장화 이게 물렁물렁 고무 그런 데다가 이렇게 한꺼번에 예, 서너 개를 가지고 이렇게 놓, 놔야, 그렇게 해서 요게 마늘이 뿌리까지 잘 건조되도록 놓고, 이건 보세요. 여기가, 여기가 이제 마늘 캔 데인데 이렇게 해서 덮어 놓는 거죠. 그래서 덮어놓은 상태로, 덮어놓은 상태로, 아, 한 십 일, 십 일 정도 바짝 말리면은, 말르면은 이 속에 있는 마늘까지 전체적으로 다 건조가 됩니다. 그래서 한 십 일 정도 바짝 말린 다음에, 뭐 그동안에 비가 오거나 그러면 좀 더 말려야 되겠지만은, 그렇게 바짝 말린 다음에 이 마늘을 수매하기 적당하게 예, 잘라주죠. 잘라준 다음에 예, 수매하기 적당하게 잘라주고, 그 상태에서 선별을 해 놨다가, 그래서 애당초 캘 때, 캘 때 한쪽에 이제 큰 마늘은 이쪽에다 몰-, 몰아 놓는다든가, 그러고 솔, 솔 같은 게 중하 마늘은 저쪽 위쪽에다 놓는다든가 해서 선별하기 편리하게 해놨다가 한 십여일 바짝 말린 다음에 이거를 예, 쪽가위로 잘라서 그 상태에서 마늘밭에서 또 한 삼 일, 한 삼, 이, 삼 일 정도 더 건조를 바짝 합니다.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수매할 수 있는 이십 킬로그램 마대에다가 담는 거죠. 전반적으로 올해 시세들은 마늘 시세가, 아, <clears throat> 건조된 마늘 농협 수매가가 지금 하한가가 지금 삼천오백 원 정도 킬로그램당 나와 있는데, 지금 아직 뭐 가격 변동은 뭐 여전히 있기 때문에 그때 수매가 유월 말에서 칠월 초순 정도 될 텐데, 예, 그때 이제 결정이 되겠죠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단으로 묶은 상태에서 이 밑이, 마늘 밑이 이렇게 크게 잘 들은 상태에서는 오십 개씩 단작업에서 출하를 하는 것이 과연 더 유리할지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고, 공판장에 나가셔서 충분히 가격을 검토해 보고 나서 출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마늘도 너무 오래 놔두면은 이제 주대가 약해집니다. 그래서 마늘이 이제 목이 빠집니다. 요렇게 요, 요 부분이 물러져서 목이 빠지면은 또 마늘이 상품가치도 떨어지고 나중에 그 작업하기도 뭐한데, 그런 것들은 뭐 놔, 놨다가 종자하면 되긴 되지만은 어쨌든 목이 물러져서 여기가 빠지기 전에 에, 이제 연그른 상태를 보고 그렇게 이제 수확을 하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그 올해 같은 경우 비가 좀 자주 와가지고 마늘 수확하는 시점과 그 적절하게 에, 수확하는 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, 이걸 잘 건조해서 판매하는 것까지. 그래서 이제 먼저 연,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농사만 잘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끝까지 파는 거, 어떻게 제값을 받고 팔 것인가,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마늘 마무리까지, 수확부터 건조, 판매까지 잘 마치길 바랍니다. 노래하는 농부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